사 연승! 예, 이어갑니다. 예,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, 요즘. 예, 십사 대 사 또 일 위 팀 엘지를 트윈스를 상대로 대승 일단 걷어냈습니다. 엘지와 최종전이었고 이제 오승환 선수 은퇴 투어 날이었는데 기분 좋게, 예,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일단은 오늘 저 상대 선발 투수인 톨, 톨, 네, 톨허스트였죠. 톨허스트 선수에게 상당히 공략을 좀 어느 정도 잘했다. 어느 정도가 아니라 뭐 아주 잘했죠. 삼 이닝 동안 아홉 개 안타를 뽑아냈고 이제 여섯 점이나 뽑아냈습니다. 일단은 뭐 일 회부터 구자욱 적시타, 뭐 디아즈 희생플라이, 뭐 류지혁, 강민호 연속 적시타로 좀 소름이 돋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서 이제 확실히 승기 잡았다. 뭐 그리고 뭐 또 디아즈 뭐 타점 뭐 하면서 삼 회에 육 대 영이 돼서 경기가 이제 좀 오늘 원태인이라 또 안정적으로 가겠구나 했는데 원태인 선수가 올해는 엘지전에 괜찮은데 원래 통산 엘지한테 조금 약했어요. 솔직하게 엘지한테 어느 정도는 좀 약했었거든요. 엘지전에. 근데 오늘도 좀 그게 좀 드러났습니다. 물론 사실 육 이닝 삼 실점 이렇게 보는 게 전 맞다 생각하거든요. 그 육 회 좀 너무 좀 그게 또 안타로 기록이 돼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뭐 삼 회에 두 점, 사 회에 한 점, 뭐 육 회에 한 점 이런 내줬는데 좀 이 회까지 퍼펙트인가 아마 그랬는데 삼, 사 회부터 좀 흔들리면서 좀 실점이 오늘 사 실점으로 조금 이, 있었던 편이었습니다. 오늘. 뭐 일단은 엘지죠. 천적 일단 박동원 선수는 뭐 일 안타면은 뭐 이제 박동 원태인 선수 상대로 원래 멀티히트는 기본으로 치던 양반이라 일 안타 정도는 괜찮고 오지환에게 오늘 삼 안타 그리고 좀 또 뭐 오스틴 신민재 뭐 피안타가 있었고 좀, 좀 오늘 피안타가 많으면서 실점이 사까지 이어갔는데 일단은 뭐 이, 삼, 사 회는 그냥 맞아서 준 거고 육 회에 일단은 좀 의문점이 좀 생겼습니다. 이제는 김지찬을 육 회였죠? 네, 김지, 요, 요때였는데 이게 이 루타로 기록이 됐지만 이제는 김지찬을 중견수로 쓸 수가 있을까라는 좀 생각이 강하게 좀 들었습니다. 지금 이것도 실책으로 기록이 안 되고 저번 것도 실책이 기록으로 되진 않았지만 연속으로 좀 이상한 수비를 지금 좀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어, 좀 그러면서 두 점 차까지 좁혔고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. 그 정도면은 충분히 잡을 수, 라이트에 들어갈 중견 센터 쪽이라 들어갈 일도 없고 그리고 들어가지도 않고 할 텐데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뭐 개인 사정으로 놓쳤다 하지만 좀 개인 사정이라도 너무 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좀, 예, 좀 너무 그랬습니다. 그래서 또 이성규 그분이 또 들어왔는데 또 잘하잖아요. 이러면 이제 이성규 이분을 또 이제 중전 중견수로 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고, 일단은 좀 중견수 자리에 지금 의문점이 생겼습니다. 박승규 선수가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되고. 네. 그리고 칠 회에, 칠 회였죠? 칠 회에 또 오늘 칭찬을 이재현 칭찬 안 할 수가 없어요. 사 타수 사 안타 볼넷까지. 와. 이재현 선수가 오 타점인가 오늘 아마 한 걸로 아는데 너무 일단은 잘했다 칭찬을 해주고 싶고, 또 결정적인 또 만루에서 이 루타. 엄청 오늘 활약이 일단 좋았습니다. 기본적으로. 예, 활약이 엄청나게 좋았고, 그리고 뭐 또 이제 구자욱 선수랑 강민호 선수가 오늘 빠졌는데 좀 강민호 선수는 뭐 옆구리 통증, 뭐 구자욱 선수는 또 뭐 좀 또 어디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큰 부상 아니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큰 부상이 아니어야 돼요. 그래도 강민호 아버지도 뭐 말 많고 뭐 탈도 많지만 제가 얼마 전까지 뭐 막 아유 이제 내야 되는 게 맞냐 뭐 이랬지만은 그래도 지금 마흔한 살 포수가 팀의 주전 포수기 때문에 주 전력이고 빠지면 안, 안 되고 이제 큰 부상이 일단 아니길 바래야 되죠. 예, 당연히. 일단은 뭐 다쳤으니까 일단은 큰 부상 크게 안 아프게 <laughs> 바라는 게 원칙이니까, 예, 큰 부상 아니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팔 회에 김영웅, 이성규 이제 동반 투런 홈런이 있었거든요. 일단은 김영웅 선수는 요즘 좀 안 맞다가 이제 십구 호, 이제 이십 홈런 하나 남았는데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솔직하게 요즘 홈런이 좀 뜸하게 나오는 것도 사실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뭐 될지 모르겠지만 되면은 좋고 안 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일단 십구 호 그리고 이성규 시즌 오 호, 예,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. 이성규 선수도 요즘 뭐 타격감 보면은 이분도 괜찮아요. 김지찬 선수도 요즘 최근 안타가 없었, 없거든요. 근데 김지찬 성적을 보면은 예, 이때부터 요 이십 년도, 이십 년도부터 이십사 년까지 타율이 쭉쭉 아주 제대로 올랐거든요. 이 할 삼 푼, 이 할 칠 푼, 이 할 팔 푼, 이 할 구 푼, 삼 할. 그래 또 이 타율이 한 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 타율과 비슷하게 진짜 엇비슷하게 내려왔습니다. 이건 좀 아쉽고, 그리고 김지찬 선수 볼 삼비를 보면 원래 볼, 삼진보다 볼넷이 더 많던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년간, 근데 올해는 또 삼진이 더 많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참고로 홈런도 없어요. 이십이 년도와 계속 작년에 세 개 쳤는데 좀, 좀 아쉽다. 이러면은 작년에 그 약간 활약이 좀 너무 무색하게 지금 좀 수비적인 면모에서도 그렇고 좀 부진하다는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네, 좀 분발을 해야죠. 네, 분발해야 됩니다. 어이구. 그리고 뭐 솔직히 우리가 일단 잘 친 것도 있지만 경기 후반 가서는 팔, 구 회부터는 뭐 우리가 이십칠 안타 쳤으니까 일단 빠따질 잘했죠. 잘했는데 저기가 너무 난사질이 심했다 해야 되나? 좀 너무 안 좋더라고요. 거기 뭐, 뭐 점차가 많이 나니까 물론 투수가 다 좀 이제 주축 이제 뭐 필승조들은 안 나왔겠지만 좀 계속 뭐 원바운드 되고 뭐 하늘 높이 가고 뭐 그래가지고 미-, 오늘 볼넷도 열 개 나가면서 출루가 안타 더하기 볼넷 하면 이십칠, 열네 점 낼만 했네요. 네, 열네 점 낼만 했다 이렇게 보여주고, 오늘 불펜 투수도 다 좋았습니다. 오늘 불펜이 김태훈, 이호성, 양현 나왔는데 일단 김태훈 삼 자 범퇴, 이호성 피안타 하나 있었지만 잘 막았고 삼진 두 개, 양현 잘 막았습니다. 양현 선수는 한 지금 한 달 반 동안 로스터 있는데 지금 딱 두 경기째 나왔는데 뭐 일단 시점이 없고 일단은 뭐 그냥 양현답게 뭐 저는 구 회에 양현 아니면 그 임, 임, 임시분 나오실 거라 했는데 나올 거라 예상을 했는데 양현 나와가지고 이제 좀 잘 던졌습니다. 잘 깔끔하게 점수차 많이 나는 상황에서 빨리 이제 칼퇴근할 수 있도록 선수들 잘 막아줬고, 내일은 이제 또 케이티인데 총역전. 사실 오늘 우리는 잘했지만 타구장 경기가 좀 아쉽긴 했거든요. 좀 이제 롯데 빼고는 이제 경쟁팀들이 다 져서 뭐 엔씨도 지고 좀 케이티 랜더스 승리하면서 좀 아쉬웠는데 내일은 좀 이제 케이티랑 경쟁팀이랑 하기 때문에 뭐 무조건 이기고 뭐 두산도 좀 응원을 하면서 이제 봐야겠네요. 일단은 예, 신창섭 나오십니다. 일단 저번에 딱 딱 일주일 전 그 기억이 아직도 사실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케이티 상대로 육과 삼분의 이 이닝 무피안타 무실점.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죠 이번엔. 그렇지만은 어느 정도의 활약은 좀 일단 기대를 해봐야 되고, 오늘 내일 경기 진짜 총력전 해야죠. 뭐 불펜 다 밀어붙여야죠. 뭐 최원태, 이승현 다 대기시켜서 양창섭 선수 좀 무너지는 것 같으면 빨리빨리 이제 투수 교체도 가져가고 그럴 것으로 예상은 되는데, 또 헤이수스가 우리한테 워낙 강해가지고 또 내일도 사실 좀 밀리긴 합니다. 그렇지만은 양창섭 믿고 가야죠. 뭐 어떠겠습니까. 방방이도 이제 좀 칠 때 됐다. 헤이수스. <laughs> 좀 쳐! 아유, 답답하네. 예, 어쨌든 좀 내일 경기도 좀 승리해서 오 연승 가져가서 일단 사 위 자리는 좀 확보하고 삼 위를 탁 노리는 게 사실 베스트이기 때문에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그럼 또 여기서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